여기 좀 길을 뚫어놓자. 여기 산을 통과하는 동굴을 좀 만들어 놓을게요. 내려올 때마다 낙사의 위험이 있습니다. 아, 존나 세, 존나 세. 아! 여기 자주 올 것 같으니까 이쪽으로. 차다! 아, 차 있구나. 진짜 있네. 오케이, 제가 그 차를 위해서 여기 고속도로 개통해드릴게요. 좋아, 여기 이제 직행터널 뚫어서 이제 여기까지 올 땐 안전하게 여기로 이 쇼컷을 사용하면 됩니다. 자, 도로 끝난 것 같은데요? 아, 이제 인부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어요. 빨리 개통식 장소로 와주세요, 소킹님. 자, 자동차 꺼내주시고, 빵빠레 준비해주시고요. <laughs> 뭐야, 이거? 아, 폭주! 우리 고속도로 개통! 야, 인간의 힘으로 이루어낸, 야, 믿지 못할 역사 이야기. 이 고속도로가 사람 한 명이 만들어냈다는 게 true입니까? 자, 조수석, 조수석. 오케이, 탔다, 탔다. 3명 못 타? 오케이. <laughs> 오케이, 여기 계속해서 요 아래, 요 아래 통과. 아, 통과 가능합니다. 아, 통과 가능하고요. 그 다음. 아, 야, 씨. 쾌적하다. 와, 여기까지였습니다.